네, 형님들 안녕하세요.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주현 팀장입니다. 이 차량 그냥 보이시죠? 모하비입니다. 제가 모하비 차량을 3일 전인가? 이때 아마 그 화이트 색깔 올려드렸고 반응이 굉장히 좋고 그것도 아마 금방 나올 것 같아요. 왜? 그 차량은 한 6만 1000km였기 때문에 금방 나올 것 같습니다. 못해도 한 일주일에서 뭐 10일 안에는 다 완료가 될 것 같고요. 바람이 불어서 잡음이 조금 들어갈 수 있다는 거 미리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량 한번 검색을 해보시고 비교를 해보셔도 좋습니다. 내차마련 녀석들에서 올려드린 차량은 정말로 비교해보시고 전화 주셔도 돼요. 이 차량 2016년 11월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, 그리고 2017년형으로 들어가고 VIP 5인 4륜입니다. 완전 무사고 차량의 1인 신조 차량인데 브라운 시트에 썬루프 이런 것도 형님들 좋아하시는데, 지금 뭐 옆에 정보가 나오고 있겠지만 사실 또 금액도 중요하잖아요. 금액도 2299만 원이에요. 예, 2300 언더. 예, 그렇기 때문에 차량 가격도 좋고 주행거리가 95,000km인데 정말로 시트 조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아마 형님들께서 만족도가 높으신 차량일 것 같습니다. 모하비는 사실 이 중고차 시장에서 인기가 많은 이유가 수출도 잘 나가고, 내가 이 다음에 막 진짜 20만 킬로까지 관리하면서 타도 이 다음에 수출을 보내도 이렇게 손해를 많이 보지 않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뭐 산타페 DM이라든지 모하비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인기가 많이 있지 않나 라는 그런 생각을 하는데, 지금 1시 반이에요. 와, 정말로 많이 더운데 건강 주의하시고요. 이 차량 제가 외관 모습으로 한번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전면부 모습은 이제 우리 형님들이 제가 모하비를 조금 요 근래 한두 달 정도에 한 4대 정도 올려드리면서 정말로 이제 많이 보셨을 겁니다. 사실 제 채널이 이제 대형차 위주의 채널이긴 한데 이 모하비나 SUV 차량을 찾으시는 우리 구독자 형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차량 자체 제가 모하비를 좀 많이 갖고 왔어요. 1인 신조 차량이고 검정색의 브라운 시트에 썬루프가 조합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. 사실 금액적으로 2299만 원에 네, 완전 무사고 차량 아마 쉽지 않을 겁니다, 형님들. 항상 저는 사실적으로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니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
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면 깨끗한데 이쪽에 스크래치 있는 거 확인해 드리고요. 타이어 상태는 60% 이상 남아져 있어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그런 부분들 항상 말씀 올리고요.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사이드 스텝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도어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깨끗합니다. 그래서 이런 거 보실 때 차량은 뭐 금액도 중요하지만 뭐 성능적으로 제가 다 확인하고 또 주행까지 완료한 차량이기 때문에 이 탁송으로 받으시는 분들이 그래도 내차마련 녀석들 채널을 찾아주시는 이유는 그런 이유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만큼 차량에 대해서는 관리를 잘 하니까 형님들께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뒤에 이렇게 보시면은 휠 상태 여기는 좋죠. 타이어 상태 뒤에는 70% 이상 남아져 있으니까 앞 타이어, 뒤 타이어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뒤에 리어 부분 보여드릴 건데 사실 요 모하비 차량은 형님들이 디자인을 보셔도 아시겠지만 뭔가 되게 이쁘고 뭔가 이러진 않아요. 하지만 이 남자의 상징적인 그런 뭐 근육질다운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범퍼 부분이나 트렁크 lid 부분 좋습니다. 자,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4륜 차량이고요. 트렁크가 공간이 진짜로 좋아요. 폴딩하면 진짜 차박해도 여행 갔을 때 그런 분들 요새 많으시잖아요. 근데 공간 자체는 여유로운 그런 차량이고, 또 외판 교환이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니까 그런 부분들도 형님들께서 인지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, 용도 이력도 없습니다. 자, 뒤에 보시면은 이제 휠 상태 깨끗하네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 확인해 드리고요. 자, 요 시트 요런 거 또 검정색이 검정색이면 밋밋하잖아요. 요 정도 시트는 돼야 형님들께서 또 만족스럽지 않나. 그리고 위에 썬루프 있는 거 이런 거 좋아하시잖아요. 예, 저도 좋아해요. 아무래도 차는 나 혼자 타는 걸 수도 있지만 사실 누군가를 또 태우거나 했을 때 차량이 아, 너 차 이쁘다 뭐 이런 느낌 있지 않습니까, 형님들? 그래서 이 차량 정말로 잘 사왔다. 예, 진짜 전 팀장이 잘 사왔다 라고 한번 칭찬 한번 해주시고요. 여기 한번 보시면은 이거는 제가 말씀드릴게요. 붓칠의 흔적 하나 있습니다. 여기. 예, 그래서 그런 부분들 확인해 드리고요. 뭐 나머지 외판 상태는 굉장히 좋아요. 앞바퀴 휠 상태도 나쁘지 않고요. 이렇게 보시더라도 차량이 일단은 뭐랄까요, 묵직합니다. 전체적으로. 예, 그래서 이런 부분들 사실적으로 보여드리고요. 이 차량 정보도 앞에 나와 있었겠지만 2017년형에 94,000km, 4,000km, 5,000km, 예, 우리는 탔고 외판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썬루프 있고, 브라운 시트 조합 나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모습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동하시죠. 네, 실내로 들어왔고요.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시동 한 번에 아주 묵직하게 잘 걸리고 있고요. 앞쪽에 계기판 이렇게 보시면 실키로수 95,000km 확인하시고요. 전면 유리 부분이나 대시보드 상태 이런 부분들 깨끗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. 하이패스 룸미러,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고, 도어 트림 부분 보더라도 이렇게 시트라든지 이런 부분들 굉장히 깨끗하게 잘 되어져 있고, 뒷모습도 제가 보여드렸었지만 굉장히 깨끗합니다. 그 위에 보시면 이렇게 썬루프 있는 거 정말 흔하지 않아요. 있는 게 더 없다. 그런 것들 말씀드리고요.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. 이쪽에 보시면 에어컨 지금 틀어놨거든요. 에어컨 되게 잘 나오고 있다. 이런 부분들. 그리고 버튼류 부분들 괜찮고요. 이쪽에 보시면은 통풍 열선 들어가는데 동승석장에는 통풍은 빠져 있고요. USB 단자, 그리고 차량 키는 두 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 꼭 말씀드리고, 크루즈 들어가져 있고요. 핸들 상태 좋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, 그리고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, 차량이 일단 사륜이다 보니까 조금 더 뭔가 이렇게 겨울철에 대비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것 같고, 또 모하비는 제가 이번에 많이 팔아보면서 느꼈는데 굉장히 묵직하면서 정말로 많은 분들한테 인기가 있는 차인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쪽에 이제 이렇게 이런 것도 제가 보여드릴게요. 살짝 까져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부분 확인하시라고 항상 말씀드리고 있고, 정말 더위 조심하시고요. 이번 차량 정말로 금액도 좋게 또 성능도 좋은 차량 올려드렸으니까 꼭 만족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